금리 오 퍼센트가 되면서 너나 할 것 없이 정기예금에 가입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예금 이자를 받으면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것은 건강보험료입니다. 예금 이자를 많이 받게 되는 것은 좋으나 이것이 건강보험료 폭탄으로 이어진다면 말 그대로 무용지물이 되는 것이고, 특히 소득이 없는 은퇴자 어르신들이 걱정하고 계십니다. 소득이 없는데 매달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의 건강보험료가 청구되면 정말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건강보험료 걱정 없이 정기예금을 현명하게 드는 방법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유익한 콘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최근 급격한 금리 상승으로 정기예금 가입자가 매우 늘어났습니다. 실제로 통계에 따르면 구월 시월에 은행 수신만 이십일조 구천억 원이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때 아닌 은행 예금 적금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최근 은행 간 경쟁으로 육 개월 만기 시 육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주는 상품들이 속속히 나오고 있으며, 이런 정보를 모르면 손해이고 가입하지 않으면 바보가 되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특히 노후 자금을 안전하게 굴려야 하는 은퇴자 입장에서는 안전하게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 정기예금 열풍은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었는데요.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비과세 종합저축으로 최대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많은 은퇴자 어르신들이 정기예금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정기예금을 가입한 은퇴자 어르신들 사이에서 예금 이자 때문에 건강보험료 폭탄을 우려하는 분들이 대폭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은행 이자에 대한 건보료를 두려워하는 어르신들이 많아진 건 최근 발표된 건강보험료 소식 때문인데요. 연 삼백삼십육만 원의 금융소득을 초과하면 건강보험료를 추진하겠다는 내용이 발표되었습니다. 소득이 있는 곳에 건강보험료를 부과하겠다는 원칙에 근거해 연 일천만 원 이하 금융소득의 건보료를 매기는 방안을 검토하며 이러한 결정을 내린 것인데요. 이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부터 적용할 방침이라고 발표됐습니다. 현행 건보료 계산에 적용되는 금융소득 기준 피부양자 자격 요건에 금융소득 기준이 일치하기 때문에 사실상 연 삼백삼십육만 원의 금융소득을 초과하며 건보료를 추진하겠다는 방침은 피부양자를 역대급으로 탈락시키겠다는 뜻으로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현실화된다는 가정하에 일억 원의 일 년 만기로 오 퍼센트 금리 정기예금 상품에 가입했다면 예금 이자는 오백만 원이 발생합니다. 그렇게 되면 연 삼백삼십육만 원의 금융소득을 초과하게 되므로 피부양자 자격은 박탈되고 건보료를 납부해야 하는 것이죠. 이러한 소식에 이번 하반기부터 강화됐던 피부양자 자격 요건 또한 다시금 재조명받고 있는데요. 새롭게 강화된 피부양자 자격 요건은 소득 기준과 재산 기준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소득 기준 첫 번째, 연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사업소득이 없어야 합니다. 재산 기준 첫 번째는 재산세 과표가 구억 원이 넘어가면 안 되고, 두 번째로는 재산세 과표를 오억 사천만 원을 초과하고 구억 원 미만이면서 연소득이 일천만 원을 초과하면 안 됩니다.
이런 소득 기준과 재산 기준 하나만 해당되더라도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어 건보료를 납부하게 됩니다. 보통 집을 보유하고 금융재산을 갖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정기예금 이자 때문에 소득이 일천만 원을 초과하여 피부양자 자격을 박탈당하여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 최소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의 건보료를 매달 납부하게 됩니다. 소득이 없는 은퇴자 어르신들에게는 매달 빠져나가는 수십만 원은 치명적일 수밖에 없는데요. 앞으로는 연소득 일천만 원 초과에서 삼백삼십육만 원 초과로 바뀐다면 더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보험료를 내셔야 할 겁니다. 그렇다면 현재로서 건보료 걱정 없이 현명하게 정기예금을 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 목돈을 나눠 가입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금 만기를 다르게 설정하는 것인데요. 본인의 현 상황을 파악하고 정기예금 상품을 둘러본 후 목돈을 알맞게 나누어 단기 상품과 중장기 상품에 가입하는 겁니다. 가령 일억 원이라는 목돈이 있다면 일 년짜리 정기예금 상품에 삼천만 원을 가입하고 이 년짜리 정기예금 상품에 삼천만 원으로 가입하는 등 예금이자 받는 시기를 분산해서 관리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금융소득으로 인한 건보료 인상은 없을 것이고 피부양자인 어르신들은 피부양자 또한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가족 간 증여입니다. 금융소득은 개인별로 과세됩니다. 따라서 내 통장에만 목돈이 있을 시 배우자 또는 자녀에게 증여하여 자산을 관리하면 절세에 도움이 되는데요. 증여세법에는 가족 간의 증여세 부담 없이 증여할 수 있는 증여공제 제도가 있습니다. 배우자는 십 년간 육억 원까지 증여공제를 받을 수 있고 성년 자녀에게는 오천만 원, 미성년 자녀에게는 이천만 원을 세금 한 푼 내지 않고 증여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억 원의 목돈으로 일 년 만기 오 퍼센트 금리 예금 상품에 가입하게 되면 예금 이자는 이천오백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피부양자 탈락은 물론이고 건보료 폭탄을 피할 수 없습니다. 또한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내야 하는데요. 이처럼 예금 이자를 한 번에 많이 받게 되면 여러모로 세금 나갈 곳이 많아집니다. 하지만 이억 오천을 배우자에게 증여하고 첫 번째 방법을 활용하여 소득 발생 시기를 분산시킨다면 이자에 따른 소득세만 내게 됩니다. 세 번째는 비과세입니다. 비과세 상품을 적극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비과세 종합저축을 활용하여 무조건 비과세 혜택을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이 아닌 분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모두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만들어 예금 상품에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발생한 이자 배당에 대해 최대 사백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초과 금액에 대해서는 구 퍼센트로 분리과세되기 때문에 정기예금 가입에 있어 그리고 각종 절세 방식에 있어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최근 들어 이런 뉴스 많이 보셨을 텐데요.
예금 적금 금리의 상승기는 끝이고 지금부터는 만기를 무조건적으로 길게 가져가는 게 좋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래서 무작정 만기가 긴 상품에 가입하려고 하는 분들 계시죠? 자칫 잘못하다가 예금 이자보다 세금과 매달 빠져나가는 수십만 원의 건강보험료로 골치 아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소득이 없는 어르신들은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조건들을 모두 고려해서 고금리 시대에 현명하게 정기예금 상품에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콘텐츠를 제공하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